Đây là tiếng nói Việt Nam.
Cộng chào các bạn.
Cũng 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콩카페 대표를 맡고 있는 조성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유학생 모아입니다.
Dừng chân trên bến khi chiều nắng.
모아씨, 우리가 좀 전에 인사할 때 Cộng xin chào các bạn 이렇게 인사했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아, Cộng xin chào các bạn은 약간 좀 아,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런 뜻이에요.
네, 어, 저희 한국 콩카페 매장에서 어, 손님들 찾아오시면 저희 직원들이 인사드리는 말도 역시 Cộng xin chào입니다. Xin chào가 베트남 말로 안녕하세요라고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그 앞에 콩, 콩카페를 줄여서 콩이라고 붙였어요. 그래서 콩카페입니다. 안녕하세요라는 뜻을 붙였고요. 여기에 끝에 이제 các bạn 하면 이제 친구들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콩카페와 함께하는 친구들이라는 뜻에서 제가 안녕하세요 콩카페 친구들 이런 뜻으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에 인사한 말 Cộng cảm ơn các bạn은 그럼 어떤 뜻이 되는 건가요?
네. 아, 우리 베트남어로 Cộng cảm ơn các bạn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친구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저희는 Cộng xin chào các bạn 하고 끝날 때 Cộng cảm ơn các bạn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베트남 주요 관광지에 가보면 한국인들이 엄청 많은데요.
음. 그렇죠.
대표님께서는 그 한국의 콩카페는 어떻게 들어오시게 되었나요?
저희 회사의 원래 이름은 그린에그라는 곳입니다. 이천십육 년 말부터 베트남에 투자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고요. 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베트남을 자주 왕래하게 되었습니다. 어, 원래 창업할 때는, 어, 저 혼자 한 것은 아니고요. 어, 저의 대학교 친구인, 어, 정인섭 사장이라는 분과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어, 직장으로서, 어, 대우그룹에서 일을 했습니다. 어, 아마 베트남 분들에게는 대우그룹은 아주 특별한 의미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어, 고 김우중 회장님이 이끌던 한국의 큰 기업이었잖아요. 이때 어, 기-, 정인섭 사장이 김우중 회장님을 모시고, 어, 비서로서 일을 하면서 베트남 투자하는 과정을 옆에서 많이 지켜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로부터도, 어, 많은 이제 베트남의 기업인들, 뭐 정치인들 이런 분들과, 어, 친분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 후에 이제 대우그룹은 어렵게 이제 망했지만, 어, 그 뒤로도 많은 한국의 기업에서 일하면서 꾸준히 베트남과의 인연을 이어왔었고요. 그런 계기에 이어서 이천십육 년도에 베트남 투자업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와중에, 어, 우리 회사에 있었던 투자팀의 후배가, 어, 콩카페를 한국에 들여오면 좋겠다는 제안을 한 겁니다. 어, 당시에 저희는 베트남에 방문하면 거의 매번, 어, 콩카페 들러서 맛있게 커피도 마시고 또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했었죠. 그런데, 어, 콩카페를 한국에 들여온다는 생각은 전혀 해보질 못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커피를 그다지 좋아하거나, 어, 많이 마시지도 못하거든요. 소위 말해서 커피 잘 못 마시는 사람인데요. 어, 그랬으니, 어, 더더군다나 생각할 가능성이 전혀 없었죠. 어, 그런데 그 후배가 여러 차례, 어, 제안을 하더라고요. 또 이천십칠 년경에 보면 한국의 관광객들이 약 한 삼백사십만 명 정도가 베트남을 방문을 했었거든요. 어, 이러니까, 어, 베트남 방문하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또 콩카페를 들르셨고요. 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콩카페를 좋아하는 그런 시기였던 겁니다. 뭐 그런 차에 이제 정인섭 사장이 어, 그래? 그러면, 어, 콩카페 창업자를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이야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마침 그 당시에, 어, 저희 회사랑 같이 일을 하던 베트남 투자 파트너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정말 놀랍게도 그 친구가, 어, 베트남의 창업자인 린증하고 아주 친하고 같이 사업도 하고 있던 겁니다. 어, 정말 인연에 인연이 이어진 거죠. 그래서 이 린증을 소개시켜 달라고 해서 린증과 만났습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 구월경이었고요. 어, 그 만나는 자리에서, 어, 이제 우리 팀이 다양하게 베트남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도 설명을 하고 병행해서, 어, 콩카페가 아주 한국 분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으니, 어, 우리도 콩카페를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고, 어, 조금은 조심스럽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미 이십여 개 한국의 팀, 그러니까 뭐 대기업의 신규 사업팀도 있었고요. 뭐 중견기업 식품회사도 있었고 개인도 있었고, 어, 이십여 개 팀이 제안을 했더라고요. 어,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 한국 사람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죠. 어, 이렇게 새로운 트렌드가 있으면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역시 한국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었고요. 이때, 어, 베트남 팀이 저희한테 두 가지를 제안을 하더라고요. 하나는, 어, 콩카페가 한국에 진출했을 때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예, 한국 시장의 이 예상을 한번 해달라는 거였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스무 개 팀 중에 한 다섯 팀을 이제 추려주더라고요. 이 다섯 개 팀에 대해서, 어, 소위 말하는 레퍼런스 체크를 해달라는 겁니다. 이, 이 사람들의 뭐 투자 능력이라든지 평판이라든지를 한번 조사해 달라는 거죠. 이 두 가지 과제가 저희한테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었으니까 예, 한국에 돌아와서 저희가 쭉 시장 조사를 해서 자료를, 어, 전달했습니다. 시월경에, 어, 베트남 가서 좀 미팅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시장 조사 내용 전달도 하고요. 우리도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한 번 더 전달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출장을 마치고 돌아오는 즈음에 마지막 날에 베트남 팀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돌아가기 전에 한 번 더 보자 하고 그래서 만났습니다. 우리랑 하고 싶다는 거예요. 오, 정말 의외였죠. 어, 저희는 당연히 하고는 싶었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저희는 커피점 운영한 경험도 없고요. 그리고 또 큰 회사도 아니고, 어, 자본력이 아주 큰 것도 아니지요. 이런 상황에서, 어, 하고는 싶었지만 사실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랬는데, 어, 놀랍게도 베트남 팀에서는, 어, 그린에그 당신들과 하고 싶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베트남 팀에서 하는 게, 어, 당신들은 솔직히 말해서 커피의 경험도 없고 또 아주 큰 회사도 아니고 이거는 단점으로 잘 알고 있다. 그렇지만 당신들이 베트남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고 또 베트남에 대한 애정도 높고, 어, 이걸 바탕으로 콩카페가 한국에 갔을 때 콩카페 스토리를 가장 잘 한국 분들한테 소개하고 확산할 수 있는 제일 좋은 파트너라고 생각한다고 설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판단해 주니 저희로서 상당히 뿌듯했고 한편으로서는 또 어깨도 무거워졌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한국에 오게 되었는데요. 어, 그 후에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이제 한국에 진출하기 위한 주요한 협상 조건들은 다 합의를 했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 일월에 문서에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월에 어, 운영할 회사를 한국에 별도로 세우게 되고요. 그 회사가 이제 그린에그 에프앤비입니다. 현재 콩카페를 운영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 어, 삼십오 도가 넘는 무더운 한여름에 첫 번째 콩카페가 연남동에서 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 이게 한국의 콩카페가 오게 된 스토리입니다.
아, 우리 베트남 대표나 잘 전달하시는 파트너이라고 했군요.
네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저도 그런 스토리가 있는 줄 몰랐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콩카페를 통해서 베트남과 한국 분들이 더 가까워지고 또 서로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Con cảm ơn các bạn.
Cảm ơn các bạn.